꼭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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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대기 TV.
꼭대기 TV.
시작.
꼭대기 TV 해야지. 나 그런 것도 안 나와.
자, 시작.
꼭대기 TV. 꼭 아이고 시작. 꼭대기 TV.
쉬면서 시작.
꼭대기 TV. 꼭대기 TV.
안녕하세요. 꼭대기TV 꼭대기 법률 상담소 한영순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상속과 증여 그리고 유언에 관한 우리 강명훈 변호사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번에는 대여금 채권에 대해 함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강명훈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과 동일하게 가장 상담 요청이 많았던 대여금 채권에 대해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대여금 채권이요. 돈을 빌리거나 빌린 돈을 갚는 뭐 그런 거를 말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평소에 잘 알고 지내던 지인의 부탁으로 일정 금액을 빌려주었다가 제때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 등이 주변에 많잖아요. 그런 경우를 대비하거나 도움이 되는 법률이 어떤 게 있는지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네.
우선 채권과 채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채권이란 그 계약 상대방 간 혹은 법에서 정하는 일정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에 상대방에 대해서 지급을 요청하거나 혹은 일정 의무를 이행하게 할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합니다. 채무는 채권의 상대적인 개념으로 물건을 지급해야 되거나 혹은 어떤 특정한 행위를 해야 될 의무를 의미합니다. 이제 제가 채권자 입장과 채무자 입장 각각 두 입장에서 도움이 되는 법률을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채권자 입장에서 도움이 되는 법률은 돈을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돈을 받을 수 있는지가 문제가 될 텐데요. 크게 지급명령 신청 제도와 이행공고명령 제도가 있습니다. 지급명령 신청은 돈을 받긴 받아야겠는데 소송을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경우에 일종의 민사소송법에서 정한 독촉 절차에 해당합니다. 지급명령 신청서를 제출하면 법원에서 채무자에게 이를 전달하고 2주 내에 이의 신청이 없으면 판결이 확정된 것과 같은 집행력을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이행권고명령은 일종의 간단한 소송 절차인데요. 소가가 일정 금액 이하인 경우 청구 추진 부본을 상대방에 송달해서 이거에 대한 이의 제기가 없으면 소송이 확정되는 간단한 소송 절차입니다.
변호사님, 그런데 차용증을 작성 못했으면 어떻게 하죠?
아, 네. 차용증을 작성하지 못하셔서 곤란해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 반드시 문서로만 작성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유선상의 녹취록 등이 있는 경우에도 차용증과 동일한 효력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드라마 보면 돈을 빌리고 재산이 없어서 못 갚는 경우도 많은데 그럴 땐 어떻게 하나요?
네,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하지 않는 경우에 채권자 입장에서는 채무자에 대해서 불이익을 주고 싶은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른바 신용불량자를 만드는 제도거든요. 법원이나 혹은 주민센터 등에 채무불이행자 명부를 배치를 해서 대출이나 이러한 것들 경우에 불이익을 주는 제도입니다.
채무자가 분명 갚을 능력이 있고 돈이 있는 것 같은데 빌린 돈을 갚지 않고 질질 끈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채권자 입장에서 채무자가 어떤 재산이 있는지 정확히 알지 못해서 곤란하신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 사용하실 수 있는 절차 등은 재산 명시 절차 혹은 재산 조회 절차가 있습니다. 집행권한 등 일정한 요건을 갖춘 경우에 법원에 채권자가 신청을 하게 되면은 채무자는 법원에 출석을 하고 선서를 한 다음에 재산 목록을 제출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이것이 재산 명시 절차고요. 재산 조회 절차는 채무자가 변제에 충분하지 않거나 혹은 재산 명시 절차에 응하지 않거나 이것이 거짓으로 밝혀진 경우에 행해지는 제도입니다. 법원이 직권으로 채무자의 재산을 조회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채무자가 돈을 빌린 지 오래 지나도 갚아야 할 의무가 있나요?
네, 이런 경우가 가장 많이 상담이 들어오는 경우 중에 하나인데요. 일반적으로 일반 채권의 경우 소멸시효는 10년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돈을 빌려줬던거나 하는 경우에는 10년이 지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갚을 의무가 없습니다. 또는 상행위는 5년, 일반 물품대금 채권이나 여관비 등은 단기 소멸시효가 적용돼서 3년 또는 1년의 경우에만 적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나의 경우는 어떤 경우에 해당할까 많이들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는 변호사 등 법률 전문가를 통해서 해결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불법 추심업체를 통해 독촉한다면 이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나요?
네, 불법 추심업체 독촉을 통해서 많이들 피해를 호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금융감독원의 채무자 대리제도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융감독원 소속의 변호사들께서 불법 추심업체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데 조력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많이 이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채무와 채권에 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급하게 돈을 빌려야 할 때가 있고 도움을 주고자 돈을 빌려줄 때가 있을 텐데 이러한 정보를 미리 알고 숙지해서 문제 발생 시 대처를 잘 해 나가야겠네요.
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꼭대기 법률 상담소를 시청하신 여러분도 도움이 많이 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변호사님.
감사합니다.